오! 오! 아, 이거 만들어내네. 가열하기. 핫프라스 2만 개랑 마력의 파편 100개. 오! <laughs> 군왕 보조무기를 제작했습니다. 그럼 여기 앞에서 바로 강화 셀이고, 그리고 이제 내구도 떨어지면 내려가서 강화할게요. 어차피 아래는 전 깡투할 거거든요? 몇 스택 넣어야 되지? 너무 높나? 안 높네? 사람들 60 스택 넣고 막 이러셨네. 바로 기. 처음엔 가볍게 가볍게 80에 발크스 웨지만 5개. 어? 터지는데요? 이거 좀 쎄한데? 아니, 노광까지 떨어진다고? 아, 이게 노광으로 가지는구나. 장이 맨 마지막이 아니구나. 아니, 천장이 무조건이네. 그니까 스택을 이게 너무 낮은가 봐. 100 써야겠다 그냥. 생각보다 깡트가 잘 붙진 않네. 얘는 그러면 145로 할까요? 아, 너무 높다는데? 왜 높다고 하지? 별로 안 높은 것 같은데? 바로 기. 한 10분만 더 깡트 해볼게. 아니다 싶으면 크론서로 밀겠습니다. 나! 좋았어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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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기. 4트? 못 먹어 듣고. 오케이! 됐어! 자, 이제 크론트를 할 거냐 말 거냐인데 780개? 아니, 여러분 고갖고 그래요? 반타작 했어요. 10개가 천장인데 반타작이면 고만고만한 거지. 그치? 이거 약간 무한의 굴레로 갈 것 같아. 사실 마음 같아서는 안 하고 싶은데 크론트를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제 생각에는 사냥터에 가서 돈을 버는 게 더 나을 것 같거든요, 지금. 18% 쓰겠습니다. 1트 개같은 2트 3트 4트. 아니, 스택이 이렇게 높은데? 남들 160에 박는다는데 난 지금 200 가까이 박잖아. 뭐 하시는 거예요, 흑정용씨? 200 스택까지 스택작 하죠. 5트. 아이씨. 아, 빨리 띄우고 싶어서 스택을 좀 올렸는데. 6트. 아, 위에가 너무 걱정되네. 밑에서 이러니까. 7트. <laughs> 아니, 누가 빨리 뜬다 했는데 나한테?
<laughs> 잠만, 아, 이러면 원트를 더 해보고 구트? 만약 시간이 있으면 U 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시간이 없어. 아! 오케이! 좋았어! 아, 200 스택 킥 하려 했는데 떠버리네. 아, 이러면 239 넣겠습니다. 250으로요? 남들은 234도 안 넣었는데. 보식 하나 바르지 뭐. 그러면 247이에요. 그래. 아, 그냥 높게 해, 높게 해. 스택도 돈 벌어서 만들면 되지. 유죽신 띄워보니까 괜히 낮은 거 넣었다가 불안할 바에 높게 넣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1트. 원트 하자, 동. <laughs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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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와, 원트 하자가 어떡해. 그냥 말하니까 이루어지네. 아, 우선 여러분 우까지 가야 돼요. 우가 목표입니다. 그리고 저 방금 249 스택 넣었어요. 여러분들 메모하세요. 높게 넣는 게 낫다. 그게 속 편하네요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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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300을 넣으시네? 아, 이거 좀 고민이네. 원래 평소에는 270 넣었거든요? 300? 아, 좀 높은데? 그럼 이렇게 하자. 289에 던지고 얘로 안 뜨면 낮은 스택으로 내려갈게요. 2트, 3트, 4트, 5트. 뭐 5트까지는 가볍게 누르고 스택을 갈아타볼까? 아니야, 10트까지만 밀어봅시다. 오케이! 뭐야! 왜 이렇게 잘 붙어요? 방금 296 스택이라 그랬죠? 뭐야, 뭐야, 이거 무슨 일이에요? 아, 나 이렇게 잘 붙은 적이 없어! 아니, 진짜, 진짜, 진짜. 나 옛날 군왕도 이 정도는 아니었어. 옛날 군왕도 한 20트하고 막 이랬단 말이야. 아, 여기 330 넣겠습니다. 이래도 5.4%밖에 안 됐네요. 330stack. 이것도 원트하면 어떡하죠? <laughs> 걱정하지 말라고? 갑니다. 6트. 안 뜨고. 아, 또 6트에 뜨는 줄 알고 기대했잖아. 7트? 그러면 안 보겠습니다. 8트? <laughs> 아, 이거 뺄래. 이거 듣고 있으니까 자꾸 기대하네. 9트. 안 볼래. 안 떴네요. 10트? 안 뜨네. 와, 합동강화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 우리 한 5트만 할까? 5트 안에 둘 중에 한 명은 뜨겠지. 그쵸? 야, 어차피 강화는 뭘 해도 안 뜨고 뭘 해도 잘 뜨고 그런 것 같아. 네, 우선 갑니다.
둘 다 안 떴죠? 다시 16트. 아, 바로 가자, 바로. 아, 이거 30트 볼 것 같아. 느낌이 왔어요. 아, 밑에서 너무 날먹했나봐. 17트. 18트. 아이, 원트만 더 하자. 나머지는 그냥 빡치니까 빵빵빵빵 밀래요. 그냥 천장 봐야 될 것 같아. 19트, go. 안녕히 가세요. 즐거웠습니다. 서버 스택 있다며요. 뜰 때 되지 않았나요, 이제? 316에 뜰 것 같아? 아니, 밑에 날먹이 더 손해인 것 같아. 밑에를 개고생해서 그 좀 약간 동정심을 유발한 상황에서 위에서 날먹해야 좀 보상받는 느낌인데 이거 참 10, 20트. 떴다! 아, 크로스 다 썼다. 이거 검은 사막이 나 일부러 옘 먹이려고 이렇게 한 것 같은데? 뭐? 뛰었다고? 시청자의 스택을 빨아먹은 게 아니라 내가 스택이 빨렸어.
맛있다.
<laughs> 엄마. 혹시 저 아낌없이 주는 나무로 태어난 건가요?
똑같다.
돈을 꺼내오겠습니다. 제 피 같은 3천억을 이제 개봉박두 하겠습니다. 원래 5천억 있었는데 2천억을 그 유죽신 try에 써가지고 4, 4, 4, 4. 근데 몇 개 들어가죠? 1550개? 간다! 21트! 잘가. 22트. 좀 불안한데? 23트! 나 크로스 눌렀지? 아, 눌렀어. 아, 아무도 떴네. 아, 빨리 앞에 아까 날 먹겠다고 뭐라 하던 사람들 빨리 와. 빨리 그 방 떠나간 사람들 와. 진짜 날먹아 기억한 더러운 세상. 뒤에 개고생하는 건 아무도 기억 안 해주지. 25트. 아! 아니, 우 천장 찍을 것 같은데? 10트만 더 사자. 아니, 5트만 더 사자. 아, 에반데? 내 돈 500억이 나갔어요. 가지 마세요. 305에서 시작했는데 지금 320 스택 됐어. 간다, 26트. 높아요. 높은데 띄우고 싶어, 지금. 5트하고 안 뜨면 킵할게요. 지금 이거 두 개 만들었어. <laughs> Try 하다가. 27트. 아! 대박이다! 괜찮아! 스택을 또 만들면 돼! 야, 천장 안 찍은 게 어디야! 천장 볼 줄 알고 진짜 걱정했네. 아, 아 힘들어. 아, 어떡하지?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? 풍을 가야 되나? 우선 사냥터의 적정 스택을 볼까요? 지금 이건 넘겨서 루살카는 갈 수 있고 얘를 못 가는 건데, 그러니까 엔슬란 쪽인데 그걸 오늘 올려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? 보스는 입장 컷이 있어가지고 넘겨야 돼요. 공방 둘 다. 500억 더 쓸 수 있으니까 500억 더 쓸게요. 던져 던져! 이것만 하고 안 뜨면 포기합시다. 10트밖에 못하는구나. 그러면 11트를 할 수 있게 하나만 더 살까? 아니야. 그냥 10트 하고 가자. 10트 8트. 아! 너무 너무 빨리 강화했어. 난 원래 이렇게 강화하는 사람이 아닌데. 난 진짜 정성을 다하고 온갖 난리 난리 치면서 하는 사람인데. 9트 간다! 터졌습니다. 띵. 10트! 제발! 간다 간다. 아, 어림없다 어림없어. 340 스택 예쁘다. 11트. 나도 30트 넘게 가겠는데? 12트. Cause I get spicy for you, huh? 아, 신난다. 13. 너는 정말 맵다 매워. 누가 방금 풍 떴어. 방금 내가 강화하는데. 아니 방금 나 풍 실패하는데. 아! 15트. 아니 근데 분명히 루나냥님이 나보다 더 늦게 동을 띄웠는데 왜 어떻게 나보다 빨리 풍을 띄울 수 있지? 이상한데? 아니 그 강화의 실력 차인가? 어쨌든 엔딩은 뭐 풍 스택작으로 끝났습니다. 뭐 어쩔 수 없죠 뭐. 여기까지 하고 가심을 바랍시다. 제발 제발 진짜 제발 진짜. 16트 출발합니다. 18 18 18 18 18 딱!